이게 결합 조직에 있는 다양한 세포들이 있었죠. 네, 그 세포들의 특징이 있어요. Fibroblast도 그렇고, 네, 그 섬유모세포요. 섬유모세포도 그렇고 근막세포도 그렇고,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세포들은요, 저마다 자기들만의 수용체를 가지고 있어요. 수용체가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필요로 하는 영양성분인 어떤 신호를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 수용체를 통과할 수 없는 거는 아무리 좋은 거여도요, 아무리 필요한 신호여도요, 이 세포가 인지하지를 못해요. 네, 그러니까 수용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결합 조직에 있는 세포 수용체 중에 integrin이라는 아주 특이한 형태의 수용체가 있어요. 바로 얘거든요. Integrin이 박혀있죠. 근데 이 integrin 머리 위에요, 이렇게 솥불 같은 이런 장신구 같은 게 얹어져 있어요. 여기에도 이렇게 얹어져 있죠. 얘한테도요. 이거는 fibronectin이라는 거예요. 이 fibronectin도 섬유 모세포가 만들어내는 단백질 구조물 중에 하나거든요. 섬유성 구조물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fibronectin이 보면은 여기 지금 이 줄무늬가 있는 분홍색 이 커다란 고리 같은 거, 줄 같은 거랑 연결이 되어 있죠. 얘가 바로 콜라겐이에요. 콜라겐 섬유, 여기서는 지금 그림으로 잘 표현이 안 돼 있는데 이 fibronectin을 통해서 integrin이요, 이 콜라겐 섬유를 딱 집게로 찝듯이 딱 집어서 잡고 있어요. 네, 지금 여기도 이렇게 잡고 있고 여기도 잡고 있죠. 그래서 이 integrin은요, 이 세포가 섬유질, 이 콜라겐을 딱 잡고서 그 자리에 자리 잡고 있을 수 있게, 떠내려가지 않게, 어디로 휩쓸려가지 않게 딱 부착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세포와 기질, 기질이 바로 이 세포 바깥 공간이 기질이잖아요. 세포와 기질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integrin이요. 그리고 이 integrin이 fibronectin이라는 구조물을 머리에 딱 장착을 하고 이 fibronectin으로 콜라겐 섬유를 딱 찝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로 떠내려가지 않게, 흘려내려가지 않게 그 자리에 고정이 되어, 부착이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이 integrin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요, 이렇게 그 자리에 부착돼서 제 일, 제 역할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이 integrin이 가진 구조물이요, 어떤 일을 하냐면은 이 콜라겐 섬유는요, 우리가 만약에 이 몸을 스트레칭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근육이랑 연결된 근막 조직도 스트레칭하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쭉쭉 잡아당겨지겠죠. 늘어나면서.
그러면은 이 결합 조직이 쭉쭉 잡아당겨진다는 거는 이 콜라겐 섬유도요, 그 방향에 따라서 당겨지는 장력이 작용을 하게 되죠. 콜라겐 섬유가 당겨지면서 이 인테그린도 당겨지는 그 장력의 힘을 받게 되죠. 네. 그러면은 그 힘이요, 지금 다음 그림에서 설명해 줄 텐데요. 이 안쪽으로 전달이 돼요. 당겨지는 힘이 안쪽으로 전달이 되어서 이 세포의 어떤 명령을 생성하는 신호가 되어요. 그래서 이 기질에서 일어나는 화학적 기계적 변화가 이 인테그린을 통해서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이 세포의 세포 주기나 세포 모양, 움직임, 기능의 변화를 가져오게 돼요. 네, 지금 좀 더 자세히 표현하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용을 기계적 에너지 변환이라고 해요. Mechanotransduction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 앞에서는요. 이 위에가 기질이고 이 안쪽이 세포질, 세포 안쪽을 표현하는 거였다면 여기 반대로 뒤집혔어요. 여기 위에가 세포 안쪽이고요. 이게 세포벽이고 얘가 인테그린이에요. 그리고 이 바깥쪽이 이제 기질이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가 좀 인테그린이 표현이 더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집게처럼 되어 있죠. 얘네들이요, 그 콜라겐 섬유들을 이렇게 딱딱 찝고 있는 거예요. 딱 잡고 있어요. 그러다가 콜라겐 섬유가 딱 당겨져요. 어떤 이유로? 네, 당겨지는 압력이 그러면은 이 인테그린으로 전달이 되어서 지금 이 세포 안에, 인테그린은요, 세포 안에 액틴, 미오신 이 구조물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이게 액틴이고 여기가 지금 미오신 머리가 있어요. 이거는 바로 이 전에 했던 그 인체 조직, 근육 조직에서 우리가 액틴, 미오신 필라멘트에 대해서 이 작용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배웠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액틴, 미오신 필라멘트가 근육 조직에만 있는 게 아니라 결합 조직의 세포 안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테그린이랑 연결이 돼서 인테그린이 당겨지는 힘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그 힘이 자극이 되어서 이 미오신 머리가 액틴을 잡아채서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서 수축하는 힘을 발생하게 돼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근막이 움직여지어, 근막이 어딘가로 이렇게 어느 방향으로 당겨지면서 이 인테그린이 잡고 있는 콜라겐 섬유가 그쪽으로 쭉 당겨지는 힘을 인테그린이 캐치를 하죠.
그러면은 이 integrin이 이 자기가 연결된 이 액틴, 미오신의 신호를 전달을 해요. 어떤 신호? 당겨지는 그 힘의 신호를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신호가 연결, 연결, 연결되어서 이 세포 핵에까지 신호가 다다르게 돼요. 그래서 세포 핵에 있는 이 유전자의 복제를 통한 세포 분열이나 아니면은 이 DNA 유전자의 표현, 이 DNA 유전자 스위치를 켤 것인가 끌 것인가 이런 것들을 결정하게 돼요. 이 신호에 따라서요. 그게 이 세포 주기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포 주기를 지금 시작을 해서 세포 분열을 활발하게 할 건지 아니면은 이제 이 세포를 apoptosis, 자멸사를 시킬 건지 아니면은 여태까지는 여기 DNA 유전 정보 중에서 A라는 정보랑 B라는 정보는 스위치를 꺼놓고 C, D, E, F라는 정보만 스위치를 켜서 이 유전자를 발현시켰는데 아, 뭐라고? 지금 A랑 B도 켜라고? 이렇게 유전자를 발현의 변화를 초래하기도 하는 거예요. 유전 정보 중에서요, 이 유전자, 어떤 유전자를 발현하는가, 이 발현하지 않는가는 되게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가장 단순한 예로 들어본다면, 어떤 집안에 유전질환이 가족력인 집안이 있어요. 그런데 다행히 새로 태어난 아이에게는 그 유전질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유전자 검사를 했더니 그 유전자는 있어요. 그 아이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아서 가지고 있는데 다행히 그 유전자의 스위치가 꺼져 있어서 그 유전병이 이 아이에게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그럼 그 아이는 평생토록 이 스위치가 꺼져 있는 상태여야지 병이 발생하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어떤 이유로 그 스위치가 켜지게 되면 그 순간부터 그 유전병이 나타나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유전자 발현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스위치가 꺼져 있으면 그 유전자가 나한테 있더라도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 스위치가 켜지면 켜진 순간부터 이제 나한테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는 것도 바로 이 integrin이 섬유소가 콜라겐이 잡아당겨지는 이 힘을 전달함으로써 바뀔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결합 조직에 있는 이 섬유소 콜라겐을요. 콜라겐이 이쪽으로 잡아당겨주고 저쪽으로 잡아당겨주고 이런 자극을 주는 거는 결국 뭐예요? 뭐 내부에 있는 결합 조직일 경우에 인체 장기의 움직임도 그런 자극을 주지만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하는 일상의 활동들이요. 뭐 스트레칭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형태의 운동이 될 수도 있겠죠. 그냥 일상의 움직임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 끊임없는 움직임 속에서 이 결합 조직에 있는 수많은 콜라겐 섬유들이 이리 이리 당겨지고 저리 당겨지고 그런 움직임을 갖게 되고 그런 움직임들이 매 순간마다 이 integrin에 전달이 되면서 네, 그 세포, integrin이라는 수용체를 가진 결합 조직에 있는 그 세포의 기능에도 그 세포의 하는 일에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예요. 네, 이 전달된 신호가 여기 당겨지는 장력이 전달이 되어서 응력파, 이 응력파도 뭔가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지는 상태, 스트레스 웨이브잖아요. 팽팽하게 당겨지게 되는 그런 작용이 일어나면서 그 파동이, 그 파장이 이 세포 핵에 있는 DNA 발현에까지 신호가 전달이 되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따지면요. 결합 조직에서 발생할 수 있는, 결합 조직을 통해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건강 문제들이 있어요. 결합 조직에서부터 시작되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문제들이요. 우리의 이런 신체 활동, 움직임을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요. 회복되고 치유가 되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 논문에서 제시하고 있는 거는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근막에 대한 개입, 근막에 대한 어떤 테라피를 하게 되는 거고, 경험적으로 근막에 어떤 테라피를 했을 때 효과를 경험적으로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할 일은요, 그 경험들을요, 치유의 경험들을, 그 경험의 근거가 되는 것들을 정리하고 찾아내는 게 우리에게는 되게 중요한 일인 거죠. 그 다음에 이 결합 조직과 연결해서요. 제일 처음 시작하면서 봤던 슬라이드 기억나시나요?
결합 조직은요, 환경으로서 되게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하면서 거기에 액체, 점액질을, 엄청난 양의 점액질을 분비하는데 바로 그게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의 활동과 우리 몸의 정화에 아주 중요한 것이다 라고 했잖아요. 제일 처음 슬라이드에서요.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결합 조직에 있는 그 점액질을 다른 말로 간질액이라고 하거든요. 기질, 간질 다 똑같은 말이에요. 세포가 아닌 다른 세포 말고 세포 이외의 공간을 간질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간질이라고 해서 어디 다른 데 또 있어? 이게 아니라 간질이 바로 기질이에요. 우리 몸의 그 간질에는요, 약 15리터의 수분이, 체액이 있대요. 그리고 그 중에 절반이 표층근막, 예, 그 지방 사이에 있는 피부에 가까웠던 근막 있죠. 표층근막에 이 간질액의 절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간질액들은요, 대부분 림프로 흡수돼서 온몸의 순환에 합류가 돼요. 네, 그래서 이 그림은 지금 그 림프, 간질액을 흡수하는 림프의 전신의 분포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죠. 그래서 이 림프는요, 우리가 이제 어떤 세포에 산소를 전달해주고 영양분을 전달해줄 때요, 그 세포가 있는 곳까지 가려면은 큰 도로에서 이제 좁은 골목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모세혈관이라는 형태로 혈관이 좁아져서 거기로 영양분을 주죠. 그러면은 이 모세혈관은요, 동맥과 정맥혈이 서로 이렇게 교차하는 지점이거든요. 왜냐하면 물건을 전달해주고 이제 쓰레기를 받아가지고 오는 것이니까 쓰레기를 받으면서 점점점 정맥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혈관이 대정맥이랑 합류가 되어서 심장으로 돌아와서 이제 노폐물을 이제 다 분리수거하고 버릴 건 버리고 재활용할 건 재활용하고 그렇게 되는 건데요. 이 세포와 혈관 사이에서 혈관이 세포한테 필요한 거를 줄 때요. 흘리는 거 없이 깔끔하게 세포한테 주면 좋은데, 세포한테 이렇게 필요한 산소랑 영양분을 전달해 주면서 이 세포 말고 그 주변에다가 이 체액들을 조금 조금씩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흘린 것들을요, 림프관이 싹 수거를 해서 깨끗이 청소를 해가지고 이제 이 정맥으로 모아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림프관이 미처 다 수거하지 못하고 남는 것들이 이렇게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림프관이 수거하지 못하고 세포가 사용하지도 않고 옆에 흘려놓은 거, 흘려놓은 남는 그런 체액들이요. 남는 물질들이요. 얘네들은 어떻게 될까요? 어디로 흘러가지 못하고 거기에 계속 고여 있으니까 고인물은 어떻게 돼요? 썩잖아요. 우리 몸에 고인 이런 성분들은 독소가 되겠죠. 네. 염증을 유발하겠죠. 질병을 유발하겠죠. 네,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 간질액의 원활한 흐름을 우리가 유지하는 거, 촉진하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 림프관이 제대로 청소를 싹 해갈 수 있게 이 기능을 강화해 주는 거 중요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질액에 남아있는 그런 잔여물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림프관에만 기댈 게 아니라 간질액 자체도요. 그 안에 그 자체의 흐름이 있어서 계속해서 이 체액을 순환시키고 흘려보냄으로써 물이 고이지 않게, 노폐물이 고이지 않게, 독소가 생기지 않게 하는 작용이 그 자체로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결합조직은요, 자체적으로 그 일을 할까요, 안 할까요? 그 일을 해요. 근데 사실 결합조직이 자체적으로 그 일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몸을 다루는 교과서에서는 별 얘기가 없죠. 림프관 흡수까지밖에 나오지 않아요. 결합조직 자체에서 자기 안에 있는 이 어마어마한 체액들이 고여있지 않고 순환하면서 원활하게 흐르면서 네, 그 독소가 되지 않게 정화시키는 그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우리는 어떤 책을 통해서 정리된 내용을 보기가 참 힘들죠. 그런데 이 간질액의 흐름은 조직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진짜 필수적이거든요. 네. 이 간질액이 하는 기능들이에요. 영양소를 세포로 운반할 때 영향을 미쳐요. 도움을 주기도 하고 방해를 하기도 해요. 그리고 염증 반응이나 림프 부종에 작용을 하죠. 이건 지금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예요. 이 간질 공간에 남아가지고 거기에 고여 있으면은 그게 독소가 되고 그 독소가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고인 것들이 점점점 쌓이면 결국은 붓는 거죠. 부종으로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간질액의 흐름이 어떤 신호를 만들어서 종양세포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 그리고 림프구의 움직임을 조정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결합 조직이요. 특히 근막에서요. 이 간질액의 흐름, 이 물기를 어떻게 제대로 만들어내는가는 우리의 건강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행히 조금씩 연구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린 연구가 되건 안 되건 아로마 테라피를 통해서 경험적으로 이미 알고 있거든요. 네, 다양한 그런 얼터너티브 정화작용이나 제독작용을 하는 에센셜 오일들을 직접 몸에 적용을 하고 사용을 하면서 경험으로는 알고 있는데 그거를 무언가 근거를 들이밀면서 과학적으로 설명을 하자니 그 부분이 부족해서 항상 아쉬웠던 것이잖아요. 근데 그 부분들이 이제는 연구들을 소위 과학적이라고 하는 그 연구들을 통해서 차츰차츰 밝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되게 반가운 일이죠. 그렇게 우리가 하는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더니 그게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돼 이러더니 결국은 봐봐 연구해보니까 이렇게 우리 말이 맞잖아. 이런 근거로 우리가 했던 말이 일리가 있는 거였잖아. 이렇게 밝혀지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우리란 자연요법을 하는 그런 대체의료에 종사하는 혹은 아로마 therapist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아, 제가 지금 좀 흥분을 한 것 같아서. 네. <laughs> 잠깐 흥분을 가라앉히고요. 이 간질액에 대한 이야기는 참 중요해요. 이렇게 많은 물이요. 계속 그 고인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새로 이 결합 조직은요, 점액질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조직이라고 했죠. 만들어낸다는 건 새로운 게 만들어지면은 기존에 있던 거는 흘러가야지 이 새로운 게 그 흘러가고 빈 공간을 채우면서 계속해서 순환을 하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거잖아요. 새로운 점액질이 계속 만들어지는데요. 이 기존에 만들어진 이 간질액이요. 이 체액이 고여 있어요. 흘러가지 않고. 그러면은 그 부분에 물이 계속해서 흘러들어오면서 점점점 부종이 심해지고 그리고 그 물이 계속해서 고이면서 점점점 썩어서 독소가 되고 이런 작용들이 일어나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간질액이 잘 흘러갈 수 있게, 잘 순환할 수 있게 해주는 우리 몸에, 이거는 우리가 해주는 게 아니라요. 우리 몸이 본래 가지고 있는 기능이에요. 근데 그 기능이 망가지지 않게, 그 기능이 잘 유지될 수 있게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간질액을 품고 있는 스폰지 같다고 이야기하는 학자도 있어요. 이 근막이요. 그냥 막이 전부가 아니라 이 막 안에 엄청난 수분을 품고 있는 거예요. 스폰지가 물을 품고 있는 것처럼요. 그래서 스폰지 보면은 그냥 물기 없는 것 같아서 짜보면 그 안에 물이 쫙 나오는 경우 있죠. 근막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물은 어떻게 해요? 스폰지 이렇게 머금어진 상태로 고여 있으면은 독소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새로운 물이 계속해서 만들어져서 새로운 물로 대체가 되게 해주기 위해서 얘네들이 한 번씩 쫙쫙 짜줘야 된다는 거예요. 스폰지 우리가 설거지하는 스폰지를 예를 들어 볼까요? 설거지를 해요. 그러면은 이게 설거지하면서 이렇게 온갖 그런 찌꺼기 같은 것들이 달라붙잖아요. 그 상태로 그냥 설거지통에 넣어두면 이 스폰지 어떻게 돼요? 온갖 세균이랑 막 이런 것들이 번식하게 되겠죠. 그럼 그렇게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한번 그거 물로 쫙 짜주고 물로 헹궈가지고 쫙 짜주고 이 이물질들을 쫙 짜주면서 물과 함께 흘러가도록 해주는 그런 일을 해야지 이 스폰지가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잖아요. 우리 몸의 근막도 그렇게 주기적으로 짜주는 일을 해줘야지 건강하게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독소가 생기지 않고 그 안에 고인물이 없게끔 이렇게 계속 짜주는 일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 근막을 짜준다는 거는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 몸의 근막들을 이렇게 스폰지에 쫙 짜서 이 더러운 물 흘러가게 하는 것처럼 근막을 짜줄 수 있을까요? 움직이는 거. 움직임 중에서도 특히 스트레칭이요. 스트레칭 중에서도 막 스트레칭 할 때 보통 하는 얘기가 천천히 호흡을 느끼면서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그 자세를 유지하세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느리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통해서 이 스폰지를 쫙 짜주는 이 작용이 가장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다고 해요. 일어날 수가 있다고 해요. 네. 이거 보면은 스트레칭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특히 이런 제독작용, 정화작용을 위해서는 스트레칭을 정말 빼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결합조직, 이제 결합조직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는 살펴봤고요. 자, 간략하게라고 <laughs> 이야기를 드려도 될까요? 네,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이제 결합조직에 크게 나눠서 네 가지 조직이 있거든요. 이 네 가지 결합조직에 대해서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